아시겠, 여기 뭐 사회복지 공부하신 분들도 어, 계시겠지만 저는 정치학도 했고 심리학도 했고 사회학도 했고 결국에는 이제 사회복지학으로, 특히 이제 노인복지로 어, 제가 학위를 받게 되었는데요. 사회복지는 그러면 어떻게 할 것인가에 관한 학문입니다. 그럼 어떻게 할 거야? 그런 문제가 있다고 그래? 그렇게 하는 게 좋겠어? 사람들이 왜 그래? 어, 하는 것은 다른 데서 하고, 사회복지 그러면 어떻게 할 거야? 구체적으로. 어, 그게 이제 사회복지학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여러 학문을, 예, 사회과학 여러 학문을 하면서, 아, 제 적성에는 어떻게 할 거야? 이게 맞는구나 생각해가지고, 예, 사회복지를 공부하게 되었습니다. 오늘 여러분하고 같이 나눌 주제는 적극적 노년의 기독교적 의미와 과제라고 하는 제목입니다. 예, 노인복지선교위원회 이렇게 되면은 이제 예, 노년 생활을 하시는 분들이, 은퇴하신 분들이 예, 선교적인 차원에서 어떻게 복지활동을 하느냐라는 것이 아니가, 아니겠는가라고 생각이 들어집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을 비록 짧은 시간이지만 조금 폭넓게 예, 한번 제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고, 요 한 주제 하나하나는 사실 며칠 우리 워크숍을 하면서 다뤄야 될 주제입니다. 사실은 여기서는 오늘 첫 회니까 전체적인 의미에서 어떻게 그럼 우리는 이제 신앙 안에서 신앙을 바탕으로 해서 노인복지 선교 복, 노인 선교 복지 활동을 할, 할 거냐라고 하는 주제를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제 여기 그 우리가 노인 그랬는데요. 이제 노인이란 말이 일반적으로 쓰는 말입니다만 사실 저는 이제 노인이란 말을 쓰기 참 좀 예, 꺼려합니다. 왜냐면 아니, 소년도 있고 청년도 있는데 왜 꼭 노, 노, 나이 들면서 왜 노, 노인이냐, 노년이지. 이런 생각이 들어서 저는 예, 오늘 일부러 노인이란 말을 안 쓰고 노년이란 말을 쓰도록 하겠습니다. 예, 우선 예, 제가 여기 피피티를 만들어봤는데 조금 뒤에서 조금 안 보이시는 분이 계신지 모르겠는데 앞으로 오시면 좀 잘, 잘 보일 거고요. 네, 보입니까? 네. 우선 이제 교회는 사회자본의 핵심이다. 저는 그런 생각을 해보는데요. 사회자본이라 하면은, 예, 천구백오십, 육십 년도부터 사회과학 쪽에서 관심을 갖는 그런 학문적 주제였다가 최근에 팔십, 구십, 이천 년도에 와서 많은 연구가 되는 예, 사회과학의 핵심적인 주제입니다. 사회자본.
것은 우리가 그동안 경제자본, 산업자본 이런 얘기 많이 했었어요. 그러나 경제자본과 사회자본이 아무리 발전한다 하더라도 사회자본이 뒷받침되어지지 않으면은 그 사회는 행복할 수 없다 라고 하는 취지에서 사회자본을 관심 갖는 학자들이 많아지게 되었습니다. 사회자본을 간단하게 설명드리면은 신뢰, 서로 간의 신뢰, 그리고 상호작용, 서로 간에 모여서 신뢰를 바탕으로 상호작용을 하는 사람들의 그런, 그런 사회를 말합니다. 그렇게 하고 이것이 서로 연결망을 만들어가 서로 막 연결이 되어서 우리 사회의 어려운 점, 병리현상 이런 것들을 해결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산업이 막 발전해, 경제가 막 발전하면서 굉장히 많은 문제가 발생되는데 그것을 어떻게 해결할 거냐 했을 때 사회자본이다, 이렇게 들고 나온 겁니다. 그래서 이런 신뢰와 상호작용, 호혜성 이런 거에 바탕을 두고 네트워크, 연결망을 만들어서 사회 어려운 문제를 해결한다. 그래서 실제적으로 생산적인 자원으로 활동할 수 있도록, 활용할 수 있도록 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뭡니까? 신뢰를 갖는 사람들의 모임, 그 모임들의 연결체, 그 연결체에 대한 사회적인 인정. 그래서 정부에서는 요즘에 뭐 협동조합이며 사회적 기업이며 이런 것들을 많이 지원하고 제도를 만들고 하는 이유는 결국에는 사회자원을 확대하기 위해서 하는 겁니다. 우리가 이제 삼만 불, 사만 불 시대를 바라보고 있는데 아무리 그런 사회가 경제적으로 된다 하더라도 이 사회자본이 미약하고 사회자본이 붕괴되어 있으면 그것은 사실 별 의미가 없는 것이죠. 우리가 지금 현실적으로 느끼고 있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그런 것인데 교회는 사회자본의 핵심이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신앙을 갖고 있기 때문에 그런 것일 수도 있겠고, 아무리 보더라도 주위에 아무리 보더라도 종교단체만큼 사회자본의 핵심은 없습니다. 왜냐하면 그것은 순수하거든요. 헌신적이고 희생적입니다. 거의 다 봉사정신이 일어납니다. 예를 들면 교회를 통해서 내가 무슨 장사를 한다, 이득을 얻는다, 그런 거 거의 없지 않습니까? 어쨌든 내가 갖고 있는 것을 교회라는 조직을 통해서 사회를 위해서 헌신하고 봉사한다라고 하는 사람들로 꽉 차있는 단체, 그런 단체는 종, 예, 종교단체밖에 없습니다. 성당이든 절이든 교회든. 근데 옛날 이제 교회가, 우리 개신교 교회가 적어도 우리 사회에서는 이런 일들을 대부분 수행했었거든요. 그런데 이제 어? 이거 굉장히 중요하네. 이게 포교에 굉장히 의미가 있네. 라고 하는데 관심을 갖게 된 카톨릭하고 절, 불교가 이제 엄청나게, 엄청나게 발전했죠. 그래서 예를 들면은 사회복지기관, 또, 또 한 삼십 년 전만 해도 거의 칠십 퍼센트, 아, 칠십, 팔십 퍼센트가 개신교 교회에서 운영을 하거나 개신교 교인의, 개신교의 그, 아, 교인들이 법인을 만들어서 운영하는, 어, 이런 거였는데 지금은 개신교가 절반이 조금 안 되는 것 같습니다. 카톨릭과 불교에서 굉장히 많은, 어, 약진을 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교회는 여전히 사회자본의 핵심이다, 이런 얘기를 합니다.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그 다음, 아, 전, 전번, 네. 그러면은 고령사회에서 교회 역할은 고령, 아, 고령사회, 우리가 이제 에, 고령화 사회라고 얘기하기도 하고, 그것은 고령화 사회는 인구의 칠 퍼센트 이상이 육십오 세 이상이 되면 그것은 고령화 사회라고 이렇게 얘기하고요. 어, 전체 인구의 십사 퍼센트 이상이 육십오 세 이상이 되는 사회를 고령사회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지금 우리는 고령화 사회를 넘어서 고령사회로 막 치닫고 있죠. 지금 대략 한 십이 퍼센트 되면 곧 십이 퍼센트가 됩니다. 그리고 이제 조금 있으면은 이제 한 육, 칠 년, 오, 육 년, 육, 칠 년에 십사 퍼센트에서 완전히 고령사회가 되는데, 고령사회에서 교회 역할은 뭐냐? 교회가 사회자본으로 의미가 있는데 고령사회가 되어간다? 거기에서 사회자본으로서 교회는 어떤 역할을 할 수가 있느냐? 라고 하는 것을 생각해 보는 것이죠. 그럼 이것은 우리가 전통적인 교회가 했던 사회봉사 사업이죠. 그건 대부분 시혜 차원으로 돈을 주어서 가난한 사람을 돕는다 라는 차원이었었겠죠. 그래서 전통적으로 시혜 차원의 구제만 했었는데 그것이 아니라 이제는 그것을 포함해서 아까 지금, 지금 제가 방금 말씀드린 대로 사회자본, 사회자본의 형성과 축척 이라는 비전을 가질 수가 있고, 교회가 중심이 되어서 교회가 중심이 되어서 사회자본을 만들어가고 발전시키고 교회를 중심으로 해서 신뢰가 회복이 되어지고 교회를 중심으로 해서 우리 사회에 상호작용이 많이 일어나고 라고 하는 제도를 교회가 적극적으로 만들어가는 이런 역할을 할 수 있겠다라고 생각이 들어져요. 교회가 요즘에 신뢰를 잃었다 이런 <laughs> 얘기를 많이 합니다. 아까 오경 교수님도 뭐, 뭐 삼백오십만이 될지도 모르겠다 이런 얘기 하는데 신뢰를 잃어간다고 정말 저도 큰 어려움이라고 생각했는데, 그러면은 신뢰를 어떻게 회복할 거냐? 신뢰를 어떻게 회복하죠? 신뢰 열심히 교회 다니면 되나요? 열심히 말로 전도하면 되나요? 은퇴자들 입장에서 어떻게 교회 신뢰를 회복할 수 있도록 노력할 수 있냐? 네, 아마 예, 오늘 제가 말씀드리는 이런 내용을 중심으로 하게 된다면 어느 정도는 가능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집니다. 이것을 위해서는 노년 신도들에게 적합한 영성개발 훈련을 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노인, 노년이라고 하는 거에 대해서 공부를 해야 되겠고, 노년이 사회에서 차지하는 위치, 역할 이런 것도 해야 되겠지만 사실은 기본적으로 왜, 왜 우리가 이런 걸 해야 되지? 라고 했을 때 노년 신도들의 특유한 영성, 영성 개발 훈련이 필요하겠죠. 여러분들 잘 아시다시피 영성학자들에 의하면은 뭐 영성이란 무엇이냐 얘기를 많이 합니다만은 수직적인 영성, 수평적인 영성 그런 얘기를 해요.
잠깐만요. 보시면
수직적인 영성은 하나님과의 관계가 되겠고, 더 중요한 것은 수평적인 영성이죠.
아, 그거는 그건데
우리가 일상적인 삶에서 어떻게 기, 아, 기독교인으로서 삶을 살아가느냐, 기독교인의 인성, 기독교인의 덕성, 기독교인의 품성, 이런 얘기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신활동 아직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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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여기 여기가
그럼 노, 노인, 그러니까 노년 기독교인, 노년 신도로서의 품성은 뭘까?
제가 제가 거기
노년 신도들은 어떻게 인성을 함양할 수 있을까?
예, 그러면
이것이 기본적으로 되지 않으면은 우리가 뭐 선교 활동하고 뭐 봉사 활동하고 뭐 많이 한다 한들 그것이 사상누각이 아닌가라고 생각해서 저는 이걸 굉장히 중요하게 봅니다.
전화번호를 제가 저기 메신저로 넣어드릴게요. 예, 예,
그래서 이제 오기현 교수 같은 분들께서 이제 노년 목표, 오늘은 뭐 개론적인 말씀을 하신 것 같은데 이게 좀 노년 목표의 아주 구체적인 것, 이런 것도 개발해 주시면은 좋지 않겠나 생각이 들어집니다.
예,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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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결국에는 에, 교회에 다니시는 에, 노년분들이, 시니어들이 어, 우리 교회에서 주변인으로, 여러분들 이제 에, 신부장로님 시절에는 뭐 교회 안에서 주류, 주인으로 활동하시겠죠. 이제 신부장로 끝나시면 그 위치는 어떻게 되는가, 이거 생각해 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어, 그러면 어, 내가 신부장로 끝나고 그러면은 내가 교회에서 위치는 어떻게 되지? 모든 게 다 끝나는 건가? 아니면 뭔가 새로운 의미에서 뭐가 시작할 수 있는 것들이 있을 것인가? 이런 생각할 필요가 있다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교회 안에서, 사회 안에서 주변인이 아니고 주류로서, 주류인으로서 활동할 수 있는 그런 건 뭔가 하는 것이 필요하다. 이런 얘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요즘에 우리 에, 노인복지, 노년학에서 이야기 많이 되어지는 것인데요. 생산적인 노년, 성공적인 노년, 이런 얘기를 많이 합니다. 늙어가는데 성공적으로 늙는다고 하는 것은 뭐냐? 이런 얘기죠. 그래서 노년학자 중에서 성공적인 노화 연구를 하는 학자들이 많이 있습니다. 저도 이제 연구를 한번 이렇게 한 적이 있었고요. 그래서 이제 외국에서 성공적인 노년은 이러이러한 요소를 갖춰야 된다라고 얘기했는데 한국 노년들은 어떤 요소가 필요하냐, 이런 걸 연구한 바가 있었는데 대략 이렇게 봅니다. 적절한 건강관리를 통해서 신체적인 독립성을 유지한다는 거죠. 신체적으로 의존 상태가 되어진다. 중요한 질병을 갖게 된다거나 그것 때문에 장애를 갖게 된다거나 라고 하게 되면 사실 성공적인 노년의 삶은 이룩되기가 어렵죠. 그래서 성공적인 노년의 가장 큰 것은 건강관리를 잘해서 정말 건강한 신체, 건강한 정신으로 이제 삶을 유지한다라고 하는 것이 가장 중요해요. 그래서 독립적으로 노년과 노년 아닌 젊은이와 특징적으로 차이점은 뭐냐면은 젊은이들은 독립성이 있다고 하는 것이죠. 자기 스스로 자기 운명을 개척하고 자기가 원하면 뭐든지 할 수 있는 이런 것에 반해서 노년의 특징은 의존성이 늘어납니다. 의존성. 경제적으로 의존하게 되고 신체적으로 의존하게 되고 정서적으로도 의존하게 됩니다. 이렇게 되면 이건 성공적인 노년이 될 수가 없겠죠. 변화하는 환경에 잘 적응하기 위해서 학습의 기회를 적극적으로 활용한다고 합니다. 우리 주변에는 지금 학습의 기회가 뭐 철철 넘쳐납니다. 각 여러분 주변에 있는 뭐 동사무소, 주민센터, 뭐, 뭐 문화센터 이런 데서 우리가 아주 저렴한 가격으로 질 좋은 교육을 받을 수 있는 게 엄청나게 많고요. 약간의 돈만, 돈, 돈만 들이면은 다양한 그저, 아, 그, 아, 대, 대학의 평생교육기관에서 다양한 하겠고, 공공기관, 뭐, 에, 무슨 공단 이런 데서도 엄청나게 지역 주민들을 위해서 평생교육 차원에서 다양한 교육이 일어납니다. 그런 것들을 적극 활용하는 게 필요하겠고, 교회에서도, 교회에서도 어, 이런 것에 이제 성공적인 노년을, 성공적인 노년에 관심 갖고 있는 분들에게 교회에서도 교육의 기회를 만들 필요가 있겠죠. 이것은 그동안 우리, 우리 교회가 열심히 활동해서 활성화시켰던 경로대학 수, 수준하고는 다른, 그런 수준하고는 다른 좀 더 적극적인 사회 참여를 원하는 이런, 어, 이런 분들을 위한 기회의 제공이 되니까 그런 것들을 교회가 많이 만들고, 사실 우리 교회, 우리나라 교회에서 그런 것들을 열심히 만들어내는 교회들도 꽤 많이 있습니다. 그런 만들어내고 그것을 우리가 활용하고 지역사회의 다양한 교육의 기회 이런 걸 활용해서 좀 더 새로운 것을 배우고 연마하는 이런 기회를 갖는, 이것이 이제 생산적인 노년. 이것은 우리의 지적인 능력을 계속해서 유지하고 발전시키기 위한 방법이기도 합니다. 세 번째는 의미 있는 사회활동에 참여함으로 자아실현하고자 하는 삶이죠. 의미 있는 사회활동. 우리가 그동안에 노년이 되기 전에는 우리가 다 사회활동을 했습니다. 직업활동도 하고. 그러면서 이제 노년이 되면서 직업활동, 사회활동을 놓게 되죠. 그래서 이제 노년의 특징 중에 하나는 역할 없음. 그게 특징입니다. 무역할. 나는 뭔가 하고도 싶고 할 수 있는 능력이 있는 것 같은데 교회에서, 가정에서, 사회에서 역할을 안 주는 거예요.
역할을 내가 하겠다고 막 나서기도 어려워. 어떻게 해야 되지? 이게 가장 중심적인 것인데요. 그래서, 그래서 의미 있는 사회활동에 참여해서 결국에는 자아실현을 하는 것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이게 이제 생산적인 노년, 성공적인 노년이라고 하는 것에 정의에서 나온 이야기고요. 이것을 발전시켜서 요즘에 우리나라에 이제 신노년 문화라고 하는 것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신노년 문화. 새로운 노년 문화라고 하는 것이죠. 과, 과거의 노인 문화, 노년 문화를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과거의 노인들, 노인 문화는 뭐였나? 경로당 문화였나? 경로당 문화? 아니면 탑골공원 문화였나? 그게 아니고 신노년 문화라고 하는 것은 특히 이제 베이비 부머들이 천구백오십오 년, 육십삼 년 사이에 태어난 칠백십이만 명의 대량 아주 인구 폭발 시대를 살았던 분들이 지금 이제 막 은퇴하고 있거든요. 어, 그런 분들은 아마 이런 문화를 원할 것이다 라고 해서 만들어진 개념이 신노년 문화입니다. 신노년 문화는 이런 특징이 있어요. 어른으로서 자기 신념이 있고 어린이와 젊은이에게 삶의 지혜를 나눠줄 수 있는 자신감도 있고 경제적으로도 적당한 능력이 있어서 자신의 라이프스타일을 독립적으로 유지할 수 있는 노년들에 의해서 향유되는 문화이다. 이게 아, 뭐 학습의 기회를 활용하고 봉사활동을 하고 적극적인 취미, 취미, 취미생활을 하고 하는, 하는 것들이 다 포함되죠. 그래서 뭔가 자신의 삶에 대해서 자신감이 있고 그것이 사회의, 사회공헌으로 나타나게 되고 그것이 우리 후손들에게 아름다운 지혜의 전수의 그런 그 모양으로 나타나게 되고 이런 것들을 이제 신노년 문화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이것은 노년기가 의존적이고 고통스러운 시기가 아니다. 우리 선배님들 한 십 년, 이십 년 앞의 선배님들을 보게 되면은 또 우리 주변에서 많이 보여지는 이 어르신들 보면은 의존적이고 고통스러운 노년인 경우가 많이 있어요. 경제적으로 우리나라 노인들은 정부가 공식적으로 칠십 퍼센트는 가난하다 이렇게 보는 겁니다. 칠십 퍼센트 가난하다. 정부가 도움을 주지 않으면은 생활하기 어렵다라고 보는 거예요. 노년기가 의존적이고 고통스러운 시기가 아니라 자기 실현적이고 활기차며 긍정적인 모습을 추구하는 시기다라는 가정하에서 자기 삶을 꾸려나가는 것이죠. 우리가 이런 능력과 의지가 있으니까 정부가 이런 걸 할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이렇게 얘기하는 것이죠.
그들끼리 모임을 만듭니다. 다양한 형태의 모임을 만듭니다. 단체를 만듭니다. 교회도 그중에 하나이죠. 저는 이 우리 남선교회 노인복지선교위원회는 이 시대적으로 아주 적절한 베이비부머 시대, 신노년 문화, 이런, 이런 것들이 이제 막 꽃을 피우는 그런 그 시, 시기에 에, 만들어진 조직이라고 생각해서 할 일이 참 많다라는 생각이 들어집니다. 그래서 적극적인 노년이라고 하는 것은 신노년 문화를 지향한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적극적 노년을 활성화하려고 한다면 어떤 과제들이 있겠는가라고 하는 것을 저는 세 가지 관점에서 살펴보았습니다. 첫째, 노년 인식의 전환입니다. 노인이라고 하는 것, 노년이라고 하는 것, 시니어라고 하는 것에 대한 인식의 전환이 필요합니다. 자, 어떻게 인식을 전환하느냐 하면은 노년들은, 은퇴하신 분들은 어떻게 삽니까? 대부분 그럭저럭 살아요. 그럭저럭. 과거에 자기가 하던 일, 연속성 상에서 뭔가 할 수도 있습니다. 역할을 잃어버리신 분들은 역할을 잃어버린 채로 방황합니다. 여러분들, 여러분들 <clears throat> 우리나라 평균 노인들이 하루에 티비를 보는 시간이 몇 시간인 줄 아세요? 육십오 세 이상을 노인이라고 했을 경우에 이건 공식적인 통계입니다. 하루에 티비를 보고 있는 시간, 평균적으로 여섯 시간. 여섯 시간. 어떤 분, 많은 분들은 여덟 시간도 있을 수 있고, 어떤 분들은 네 시간 볼 수도 있겠죠. 평균적으로 여섯 시간을 티비 보면서 지내는 게 우리나라 노인들의 여가 선용 방법입니다. 그건 결코 바람직스럽지 않죠. 할 일이 없기 때문에 그래요. 의미 없는, 의미 있는 할 일이 없기 때문에 나가봐야 뭐 돈 들고 귀찮고 인정해주지도 않고 집에서 티비나 볼란다. 거든요. 근데 지금의 노인은 그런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만 우리가 정말 이 노인복지선교위원회 앞으로 관심을 갖고 활동을 하고자 하는 이 노년에 계신 분들은 어떻게 해야 되느냐? 저는 창조적 시간 관리자가 되어야 된다고 봅니다. 창조적 시간. 자, 제가 이제 적극적 노년 생활을 하고자 원하는 분들에게 드리는 질문이 몇 가지가 있습니다. 여러분 어떻게 대답하시겠어요? 당신은 혼자서 즐기는 취미가 있습니까?
당신은 배우자, 성인 자녀, 손자녀와 함께 어울리는 시간이 있습니다. 당신은 같은 연배의 친구들과 함께하는 의미 있는 활동이 있습니다. 당신은 물질 혹은 자원봉사로 후원하는 단체가 있습니다. 당신은 몇 년 동안 계속할 수 있는 새로운 모험을 시작했습니다. 자, 이거.